1960년에 조선년 선전에 의해서 지상낙원이라는 그런 제목 하에 부모님과 동생들과 함께 북한에 갔습니다. 근데 북한에 가니까 일본에서 지상낙원이라고 말하던 조선년의 선정하고는 달리 생전 지역이었습니다. 거기서 39년을 전 살다가 1999년 12월에 한국에 입국을 했습니다. 건 39년 동안 거기서 귀국자라는 그런 유명을 쓰고 보위부라든지 그런 곳의 조사 꼬리가 달려가지고 그런 사람이 아닌 그런 인권으로 인하여 많은 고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천진에서 살다가 왔는데 천진의 귀국자들이 많았습니다. 천진에서도 저의 동창들도 보위부에 잡혀가거나 말을 잘못해서 영영 정치범 수용소에 끌려간 친구들이 여러 명 있습니다. 그런 속에서 39년을 버티다가 한국까지 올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모두모이자의 회원으로서 하루와 같이 북한의 동포들과 또 재일 북송민들 하루빨리 구출하도록 힘을 남아 조금이라도 보탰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